주의 평강을 빕니다. 구미중앙교회 김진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오랫동안 반복되는 죄를 멈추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북왕국 이스라엘 마지막 왕이었던 호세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호세아에 대해서 성경은 그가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였으나 이전의 왕들만큼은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평가는 긍정적인 것일까요? 부정적인 것일까요? 그가 이전의 왕들만큼은 악을 행하지는 않았으나 그는 여호와 앞에 악을 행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는 비씨 구백삼십일 년부터 여로보암 이후로 지속되어져 왔던 북왕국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라는 비운의 명예를 안게 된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그는 선대들과 달리 친아수르 정책을 펼치지 않고 친애굽 정책을 펼쳐갔습니다. 앗수르의 그늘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여 애굽을 의지했던 것이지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애굽이 그의 도움이 되지 못했고 그의 마지막을 애굽이 막아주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마지막 왕으로서 역사의 이름을 남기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불행한 역사입니다. 여로보암부터 시작해서 호세아에게 이르기까지 약 이백십 년에 걸친 북왕국 이스라엘의 역사는 한마디로 여로보암의 길을 쫓아 죄를 행했던 삶입니다. 무려 이백 년이 넘도록 오랫동안 반복되어진 그 죄를 멈추지 못하고 결국 역사에서 뒤안길로 떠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인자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그 노하심을 더디하시고 인자함이 풍성하신 하나님에게도 마지막 기회를 얻지 못하는 자들은 징계를 받고 말 것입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혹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공동체에 오랫동안 멈추지 못하는 죄의 흔적은 있지 않은지요?
우리가 그 죄의 흔적 그리고 그 죄성을 끊어버리지 못한다면 우리도 북왕국 이스라엘처럼 아주 불행한 결과를 안고 말 것입니다. 오래된 죄를 멈출 수 있는 결단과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새롭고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주께서 열어주신 새롭고 산 길 속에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걸어가면서 이전에 행했던 악한 일들을 뒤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새로운 사람, 새로운 피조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결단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의지하여 오랫동안 우리를 올가매고 우리로 하여금 멈추지 않게 했던 죄의 사슬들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끊어버리고 새 소망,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 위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